나무아미타불, 나무아미타불, 나무아미타불. 오늘은 정토염불 특징, 정토염불의 특징이란 제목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우리들이 염불하여 극락에 왕생하고자 하는 정토염불 이 수행법은 아미타 부처님의 명호를 끊임없이 염송하는 것 외에 다른 방법이 없고 성불할 때까지 다른 수행법으로 바꿀 필요도 없다 하는 것입니다. 나무아미타불 이 수행법을 시작해서 끝까지 성불하는 그 순간까지 다른 수행법으로 바꿀 필요도 없다 하는 겁니다. 이와 같이 경전은 마치 처방전과 같고 어, 칭명염불은 알약과 같다 하는 선지식의 말씀이 있습니다. 어, 경전이 우리들이 환자에게 병을 치료해서 약을 주어 낫게 하는 처방전과 같다면 우리들이 염불하는 것은 어, 바로 어, 약을 먹어서 병을 낫는 것과 같이 알약과 같다 비유하였습니다. 누구들이 염불하면 모두가 다 서방극락에 왕생할 수 있다 하여 만인수 만인거라는 말씀이 있습니다. 오직 단지 나무아미타불 일양전칭 나무아미타불 염불만 하면 된다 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들이 염불하여 서방정토에 왕생을 구하는 것이므로 어, 상근기건 중근기건 하근기건 근기에 관계없이 예, 이 정토염불 수행법은 모두가 다 평등하고 동일하다 할 수 있겠습니다. 그러므로 원인이 같으면 과보도 결과도 동일하다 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들이 극락왕생하여서 세세상생의 부모 형제, 자손들, 육친근속들을 신통력으로 모두가 다 알아보고 제도해야 한다 하는 말씀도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들이 염불하여 수행하는 이 염불 수행법은 세간이나 출세간이나 모두 선행 중의 선행이 바로 염불이라 하였습니다. 세간 출세간에서 착하고 착한 선행 중의 선행이 바로 이 염불법이다. 그리고 석가모니 부처님께서 말씀하신 대집경에는 어, 이 염불을 다음과 같이 말씀하고 있습니다. 아미타 부처님의 명호를 기억하고 부르는 것이 가장 높고 깊으며 미묘한 선정이다 하여 무상심 미묘선이다 하는 말씀이 있습니다. 아미타 부처님의 명호를 기억하고 부르는 것이 가장 높고 깊으며 미묘한 선정이다 하고 석가모니 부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우리들이 염불하여 극락세계에 왕생하기만 하면 다섯 가지 물러나지 않는, 뒤로 물러나지 않는 불퇴전하는 다섯 가지의 인연이 있다 하는 겁니다. 그는 다음과 같습니다. 먼저 부처님의 위신력으로 보호하고 가피를 주신다 하는 겁니다. 두 번째는 부처님의 광명은 우리들의 죄를 없애주고 무명을 깨뜨려 주시는 그러한 가피를 입게 되고, 어느 곳이든 불법을 설하는 음성이 있어 바라는 대로 모두 다 들을 수 있다. 극락세계에 있는 새들과 나무들로부터 법문을 설하고 있다 하는 아미타경의 말씀도 있습니다. 일체 대보살들을 훌륭한 도반으로, 즉 성우로 삼으며 안으로 번뇌가 없고 밖으로는 마귀가 없다 하는 겁니다. 극락세계가 왕생하여 어, 아미타 부처님을 법문을 듣는 도반으로는 바로 관세음보살과 대세지보살과 같은 이러한 대보살들이 바로 극락세계에 왕생하기만 하면 우리들의 훌륭한 도반이 된다 하는 겁니다. 그리고 극락세계에 왕생하면 수명이 영원하여 부처님과 같다 하였습니다. 그래서 아미타 부처님의 의미가 무량수불 또는 무량광불이라 이렇게 말하기도 합니다. 그러므로 우리들은 이 한생에 그야말로 목숨을 걸고 염불왕생을 결심하고 염불한다면 불보살님의 가피를 반드시 입게 되고, 금생에도 무병장수할 뿐만 아니라 원하는 대로 소원을 다 이룰 수 있고, 임종시에는 찰나에 서방극락에 왕생할 수 있는 그러한 인연을 짓는 것이 바로 염불 수행법이다 하는 것을 꼭 명심하시고 염불해 주실 것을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나무아미타불, 나무아미타불, 나무아미타불.